아, 그러면은 내가 <laughs> 조작 미스로 뭐 어때? <laughs> 편집하기를 귀찮으니까 그냥 이대로 그냥 다시 찍을게요. 지금 이제 제가 프레임을 약간 올리려고 사양을 낮췄더니만은 사양 낮추면 튕겨버리네요.
장전 완료.
젠장. 일부러 낮춘 거예요 제가 사양. 근데 아까는 분명히 오십 몇이었는데 사양을 낮춰도 그대로네요. 어, 약간 올라간다. 근데 빨핑 돋네. 님들아 안녕하세요. 팅
들켰습니다.
빠지네. 밀고 가죠. 쟤들 나한테 뭐하게. 뺑뺑이 아니면 답이 없어요. 전면도 이제 약점을 노려야지 뚫리지. 뭐 골탄이 아니란 전제하에. 하이요.
위치를 들켰습니다.
하이요.
장전수가 닫혔어요.
어?
도탄되었습니다. 장전 끝!
뭐야? 어디 맞았는데 장전수가 되죠? 뭐야? 아, 이거 어떻게 할 수 없지. 어? 씨.
적을 맞췄습니다.
한 대. 어? 아, 두 발 다 썼구나. 망할.
적과 조우했다는 무전입니다.
장전 돌리고 있어, 장전. 사십육 초 나오네, 이게. 저 채널 쪽이다. 아, 이거 에반데. 이것도 왜 이렇게 커졌더냐. 아, 이 십칠 초. 십칠 초에 내가 밀고 나갈 수 있나? 아, 카톡 왔네. 아, 내가 밀고 나가기 애매한데, 되게. 저거 너 어떻게 하라고 오치를 각이 안 나오는데. 뭐 나보고 하는 건 아닌 것 같지만.
장전했어요.
어머, 야이백 등짝이다.
들켰습니다.
나 안 맞을 것 같아.
튕긴 것 같아요.
오우씨. 튼튼하구나.
장전 완료.
거참 튼튼하네.
튕긴 것 같아요.
야, 여보지.
장전.
야뱅조가 이러면 되겠냐? 이러면 쓰나. 아, 둘 다 다르는 건데 적자다. 근데 이겼네? 아싸. 나 한 거 없는데. <laughs> 한 거 없어요.
한 것도 없는데 어쩔 수 없지 뭐. 지금 야이백이 자기 등짝을 가리고 는 개소리 돼지네. 등짝을 가리고 입구, 입구가 좁은 데에 숨어있으면은 무적이에요, 이 야이백이. 왜냐면 애들이 한방 데미지 쏠아가지고 안 들어가거든요. 나 한 입만, 나 한 입만. 뭐 사양 낮추는 건 약간 눈이 아프다.
장전 완료.
이렇게 숨어있으면 안 되죠. 여기 답 뚫리죠. 뭐 어쩔 수 없죠 뭐. 저 상황이라면 저도 저렇게 했을걸요. 그 어, 이 아이디 본인이 그탈 거냐고 물어보네요. 좀, 딱, 얼, 땅, 중. 저는 이제 친구한테 월땅이라 그래요. 월땅. 월탱이라 귀찮아서 월땅이라 그래요. 하, 아까 영상 안 날렸으면 콩콩케. 아, 뭐 어차피 아까 영상 망했었지만. <laughs> 게이드? 아이고. 아, 어제 아, 또 이 맵이야? <laughs> 아까 콩콩케 할 때도 이 맵이었거든요. 아까 콩콩케도 이 맵에 이 자리였어요. <laughs> 아까 진짜 처참했었는데. 와, 이 맵에서 진짜 처참하게 죽었어요 저. 약간 콩콩기가 두 명씩 있었거든요. 답이 없네요. 자꾸 카톡으로 보내네? <laughs> 아이디 빌려준 본인이, 본인이 네트워크 연결 안 된대요. 네트워크 끊겨나봐요. 강원도 살아요.
준비 전진합니다.
나도 강원도에서 여기로 와- 이거 충청 쪽으로 왔지만은 강원도가 살긴 좋아요. 추워서 문제지. 편의시설이 좀 적어서 문제라기보다는 거긴 있을 건 좀 있어요.
적을 발견했습니다.
이제 생활하는데 편하다고 할 정도는 아니지만은 이- 있을 건 있어요. 병원 뭐 이제 그 다음에 뭐, 뭐 약국 뭐 네. <laughs> 피씨방도 있고 군인 때문에 이제 피씨방 있는 거지만 거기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점이 거기는 이제 체육관 이제 체육관이 있어요. 그 이제 그 어디 가나 다 있죠. 이제 무슨 무슨 체육관 막 그, 그런 게 있잖아요. 거기에 있는데 거기 체육관이 어마어마하게 커요.
이제 가끔씩 이제 일 년에 한 번씩 이제 축제를 해요. 거기서 이제 축제를 해가지고 이제 뭐 어디 이제 다 모이거든요. 근처 인제군 뭐 거기 뭐 있잖아요. 기린모 그 있잖아요. 현리 뭐, 뭐 그다음에 원통 뭐 이렇게 있거든요. 거기서 다 모여요. 이제 중학교 이제 고등학교 중학교 다 모여요. 아이고야. 다 모이면 이제 한, 한 학기당 한, 한, 한 명, 아니, 한 학교당 한 적어도 한 삼백 정도 될 거예요. 삼, 사백. 한, 한, 한 학기당, 한 학교당 삼, 사백 넘을 거예요. 반이 세 개니까는 한 구백 정도 있겠네. 구백, 육백, 구백? 아닌데? 아, 삼백 맞겠다. 삼백 한 사백, 삼백, 사백. 많으면 사백 정도 있을 거예요. 그 정도 있을 건데 거기서 한 학교가 한 네 개인가 다섯 개 있어요. 큰 학교가 이렇게. 네, 많아요. 되게 커요. 다 모여요. 거기. 일 년마다 거기 다 모여가지고 거기서 이제 체육대회를 해요. 전 학교 체육대회. <laughs> 재밌어요. 왜 재밌냐면은 그거 하면은 선생님들이 관리를 못해요. 너무 많아가지고 관리를 못해요. 다 모이니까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하겠어요? 피씨방 가죠. <laughs> 꿀이죠. 이거 쪼고 싶은데 스플로 쫄 거 아니야, 스플로? 아, 뒤로 빠지면 안 되는데. 제가 진짜 애매한 게 이게 고개를 해도 이런 높은 집은 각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뭐 안 나오는 거 갖다 버리죠. 여기 원래 대포방향이 딱 좋은 자리거든요. 여기 이렇게 대포방향이 딱 좋은 자리거든요. 모, 모든 자조가 이렇게 다 각이 나와요. 그래서 제가 여기 쓰는 건데 다른 거는 꽝이죠. 엑센츄 녹여버리겠어. 근데 이게 내가 맞을까? 내가 맞출 수 있을까? 야, 앞으로 가면 돼. 내 포가 끝이야. 아, 진짜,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대가리 걸리게 해야 되는데 이거. 아, 망했다. 밀고 건다. 졌네요. 뭐 내가, 내가 못했기, 못했기 때문에는 나도 못한 건 맞겠다. 저도 못한 걸 인정해요. 애초에 각이 떠들면서 하는 거는 하, 어쩔 수 없죠 뭐. 직사 준비합시다. 여기 어디 있었는데? 어, 여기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안에 들어가면 되는데 들어가 있을까? 얘가 워낙 는 개소리죠. 반대편이. 젠장. 여기네. 아닌데? 저기 아닌데? 아, 이거 진짜.
저 안에 들어갈까? 아, 근데 이게 모르겠는데 약간 팀이 이길 수도 있겠는데? 자주 지원 좀 해줄게요. 각이 나오면 더 잘 쏘겠지만은 하, 안 나와. 적기지 쪽으로 갈게요는 개소리. 일로 온다. 내 자주포를 걸겠어. 내 건 아니지만. 빵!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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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샹. 샹 진짜.
호수가 다쳤어요.
아. 형 그러지마. 아, 야메. 아, 야메. 브라더 다메. 아. 아, 저
선생님, 괜찮으세요?
브라더 다메요. 뭐 적자 쭉쭉 녹네. 돈이, <laughs> 돈이 쭉쭉 녹고 있네요. 하... 바샷 탑시다. 바샷. 바샷 탑시다. 이거만 타고 영상 끄고 전 그타러 갈 겁니다. 는 개소리 제가 탈 것 같은데. 한 판만 하고 그타들감. 나 돈 없는데. 아, 어? 자저가 약간 그런데. 지금 프레임이 팔십 나오네? 어우, 높다. 아, 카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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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기다려. 나도 돈은 어, 음. 제가 그타 노냐고 돈 다 썼거든요. 사백이 뜬 게 다 녹았어요. 하도 차를 부시고 다니니까는 그타에서 저는 아주, 아주 깡패예요. 그냥 막 다 부시고 다녀요. <laughs> 프로젠 타고 이제 막 총 뿌리면서 얘 죽이면은 그 근처에다가 지뢰를 뿌려놓고 전 그냥 가요. 얘들이 또 타러 오거든요. 그걸 또. <laughs> 뻥! 말로 안 할게요. 뻥! 그냥 뻥이에요. 어우, 야야. 육이다. 나 금방 뽑고 싶어하는 저거 육이. 뭐야?
장전 끝.
깜짝아.
지켰습니다.
자주 끝난, 끝났네요 이거. 저 바샷 밀고 온다. 나 때문에 못 밀고 온다. 이게 클립의 유형이에요. 클립기는, 야, 왜 들어가 미친놈아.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왜 들어가. 저 왜 들어가. 개 털리는 걸 알면서도 들어. 어우씨, 이수 봐라. 어휴, 잘했다.
적을 발견했습니다.
들어가자. 육이 한 대 맞아줬고 제가 녹이면 돼요. 자동도 내놓고.
교전 허가 바랍니다.
어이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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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아. 나, 아, 뭐야.
돌파되었습니다. 궤도가 손상되었습니다. 장전 발동했습니다.
장전 맞췄어요.
한 발 더. 어, 뭐야?
장전되었습니다. 장전했어요.
나이스.
격파했습니다.
재장전. 장전큐 돌리고 있다. 장전큐 돌리고 있어. 나 뒤로 빠질게. 야, 뭐야? 왜 다 털렸어 저기? 아, 는 개소리 안 갔네? 아예 안 갔구나. 막으러 가야겠네요. 이쓰리가 간다. 이쓰리가 간다. 아, 빨핑. 왜 이래? 월탱스 왜 이래? 진짜 이상하네. 아예 안, 어, 그거보다 장제 끝나가네요. 여기서 쏠 수 있나? 어우. 치릅.
전투생님, 장전 맞췄어요.
치릅.
장전.
치릅. 어, 땅.
장전.
치릅. 야, 탄 왜 이래?
튕겼어요. 장전 끝.
치릅. 탄 왜 이러냐고. <laughs> 탄, 탄 봤어요? 내가 풀네임을 안 지었다 그래도 야, 이건 너무하지. 아, 뭐 빵 터지니까는 뭐 이해, 이해해 줍시다. 야, 장전큐 돌리고 있어. 나 못 들어가. 장전 돌리고 있어. 티 하나 녹였고 나이스. 저 오칠 내가 녹일 수 있을 텐데 저거. 장전만 끝나 제발. 장전만, 장전만. 장전만 들어 끝나면 어, 바이백도 있네. 이겼다. 이거 분명히 이겼어. 이거는. 클립이 지금 다섯, 다섯 발이 두 명이라서
위치를 들켰습니다. 장전 완료.
쟤네들은 그냥 들어오기, 들어오지를 못하거든요. 어이구야. 녹여라, 녹여. 나 쟤 buyback 때문에 못 들어오는 거야.
적을 맞췄습니다.
린 좆됐다 이제.
장전 잡았습니다.
아!
장전 끝.
야, 제발 buyback, buyback 형 녹여줘, 녹여줘 엿.
장전 완료.
자, 아직 두 발 남았어요.
적과 조우했다는 무전입니다.
아씨, 체력만 있으면 들어갔을 텐데 내가. 바이백이 저 뒤로 빠져있어요. 아,
괜찮으세요?
역시 뭐 다 빠진 거 아니니까 나는. 아이고야, 바이백 아까 들어왔어야지. 아, 아, 장, 장전 중이구나. 뭐 미안해. <laughs> 네, 이제 깔, 깔, 깔끔하게 약 이제 조그맣게 찍고, 예, 육 위 뽑으면은 그 육 위만 타면서 이제 좀 감각 익힐 겸 할게요.